안녕하세요. 태안의 그린부동산 중개 황기섭입니다. 지금 소개하는 부동산은 태안군 태안읍 도내리에 있는 바닷가 전원주택 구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지금 표시한 부분, 이 부분이 매도 대상 주택이 되겠습니다. 본 주택은 아주 오래된 주택으로 등기가 없으며 대장도 없는 것인데 불법은 아닙니다. 아주 오래됐기 때문에 지금 매도 대상 주택의 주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도 대상 주택 뒤쪽으로는 가로리만 바다가 인접해 있으며 그 앞으로는 농지가 잘 나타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인근은 전원주택지로 개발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다음은 매도 건물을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고 있는 영상이 매도 건물 전면에서 찍은 삼 차원 브이알 영상을 보고 있습니다. 건물은 아주 오래됐으나 콘크리트 건물이고 집 고가 높아서 수리하는데 매우 유리한 조건을 갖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전망은 앞에 이렇게 가려 있어 가지고 아주 멀리 보이진 않지만 나무만 피하면은 충분히 조망을 확보할 수 있다고 판단됩니다. 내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돌아서 내부 마당에서 찍은 삼 차원 영상인데요. 아주 콘크리트 포장이 잘 돼 있고 오래되긴 했지만 수리하는 데는 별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 위아래로 고가 높아서 어떤 수리를 해도 수리하는데 아주 유리한 조건을 갖추고 있음을 확인해 드립니다. 다음은 거실로 이동해 봅니다. 지금 보면 건물 내부를 돌아가지고 삼 차원 영상으로 찍은 건데요. 건물 지붕이 새거나 그런 건 없고 조금 오래돼 가지고 노후됐다는 거, 그거 하나가 이 매도 건물의 가장 큰 약점입니다. 방 세 개에 주방 싱크대가 따로 있습니다. 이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방이 별도로 나 있어서 이것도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.
이 주택은 거의 땅값만 가지고 살 수 있는 구조로 돼 있, 가격으로 나와 있는 것이니까 참고해 주시고, 본 토지를, 아, 본 건물을 마음에 들어 하시는 분은 그린부동산 공일공 육칠오사 팔구사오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본 토지에, 어, 본 주택에 대하여 재원은 대지가 약 백구십 평, 건물은 약 삼십 평에서 사십 평입니다. 그리고 등기와 대장이 없는 것을 참고해서 보시고, 추가로 필요한 자료는 그린부동산 공일공 육칠오사 팔구사오로 문의하시면 문자나 기타 자료를 첨부하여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이상 그린부동산 중개사 황기섭이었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